내년부터 동대문구 유치원생들의 친환경 무상급식이 전면 실시됩니다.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시, 서울시구청장협의회와 유치원 무상급식 지원을 위한 협약을 체결함에 따라 내년부터 유치원 설립 유형, 규모와 관계없이 동대문구 내 공사립 모든 유치원생들의 학기 중 일식에 대한 급식비가 지원됩니다. 이로써 관내 소재한 공립 아홉 곳, 사립 열여덟 곳 등 총 스물일곱 곳의 유치원 원생 이천칠백여 명이 무상급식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. 학교급식법 일부 개정으로 급식 대상의 범위가 초중고등학생에서 유아까지 확대되면서 구는 유치원 아이들에게 무상급식을 제공할 수 있게 돼 유아들의 건강 증진과 학부모의 급식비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은 하루빨리 학교 생활이 정상화돼 동대문구의 모든 유아와 학생들이 내년부터 전면 실시되는 무상급식의 혜택을 누리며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